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오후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laughs> 오늘은 결코 끊을 수 없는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소망을 잃어버릴 때가 있죠. 그렇죠? 힘이 다 소진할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힘을 내려고 해도 마음이 따라주지 않을 때가 있고요. 주저앉아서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힘이 없을 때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낙심하고 낭망하고, 아, 이걸 포기해야 되나 놔야 되나, 혹은 이 상황을 회피하기 위해서 좀 어딘가를 좀 떠나야 되나 도망가야 되나, 그런 생각들이 우리를 어렵게 하고 또 그런 상황들이 우리를 짓누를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럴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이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로마서 오늘 본문의 앞장에 보면 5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확증되어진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건 이 확증되어졌고요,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상황과 나의 어떤 상태를 떠나서 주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 이거면 되지 않겠어요? 이것만 기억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실을 우리에게 붙잡고 있으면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이겨나갈 수 있고 일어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독생하신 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대신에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실이 우리를 일어나게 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 우리가 어떤 고난과 어려움에도 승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결코 변할 수 없는, 결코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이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네 가지 질문이 나와요. 네 가지 질문은 답정너, 답이 정해져 있는 질문이에요. 자, 네 가지 질문을 우리가 함께 나눌 때 이 질문이 우리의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질문에 여러분들이 성경이 의도한 대로 올바르게 대답하면, 또 그렇게 선포하고 살면 우리는 승리하고 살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일어나고 회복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
믿으십니까? 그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자, 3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아멘. 자, 저와 여러분의 대적이 있습니까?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사단 마귀가 있어요. 그런데 상대가 됩니까? 상대가 돼요, 안 돼요? 상대가 되는 것 같으니까 두려운 거 아니에요? <laughs> 상대가 되는 것 같으니까 자꾸 벌벌벌 떨고 불안해하고 막 초조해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는가? 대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대적할 수 없다는 거예요. 만유의 주이시고요, 만군의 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신다라는 얘기는 우리 편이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우리 편이에요. 다른 사람이 다 우리 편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편인데 승리예요, 패배예요? 확실하십니까? <laughs> 확실한 거죠, 이건. 성경이 말하고 있고 이미 승리하신 거예요. 자, 생각해 봅시다. 정읍시 기독교연합회에서 교회별로 축구를 하는 거예요. 축구대회를 열었어요. 근데 우리 교회가 손흥민이 이끄는 토트넘이 우리 팀이야. 아, 너무 허황된 거 아니에요? 아니, 생각해 보자고요. 일단 교회별로 축구대회를 하는데 손흥민의 토트넘이 우리 편이야. 우리 명성교회 이름을 걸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백전 뭐예요? 백승. 확실합니까? 게임이 안 되겠죠. 교회에서 아무리 잘해봤자, 그죠? 아무리 잘해봤자 어떻게 손흥민이는 토트넘을 이기겠어요, 그렇죠? 이거는 말 안 해도 이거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분명하게 승리하는 겁니다. 좀 더 쉬운 예를 들어드려요. 우리 유초등부에서 이제 씨름대회를 하기로 했어. 딱 두 편으로 나눴습니다. 근데 한 명이 모자르네? 그래서 저를 초청한 거예요. 제가 두 팀 중에 한 팀에 속했어요. 제가 이래봬도 초등학교 때부터 씨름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안성시 대회 나가서 학교 2등도 하고, 제가 아니었으면 꼴찌했을 텐데 제가 그냥 다 그냥 들어서 매치기로 해갖고 다 이겼어요. 제가 한 팀이에요. 그럼 제가 소속한 팀은 백전? 무조건 토너먼트예요. 이긴 사람이 계속 잔류하고 진 사람 계속 나가는 거예요. 앞에서 6명이 다 졌어도 마지막에 내가 나오면 에이그 걔네들이 커봤자지. <laughs> 지들이 힘이 있어봤자지. 제 힘을 당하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기는 거예요. <laughs> 말도 안 되는 예일 수 있지만 이게 바로 지금 성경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 패배는 없어요. 아니, 이미 승리하신 싸움이에요. 우리가 믿음을 갖고 주님 이름을 선포하며 승리의 길을 들고 나가면 우리는 백전 백승인 거예요. 근데 과연 될까? 이것도? 어우, 저렇게 무서운데? 어머머머머. 그러면 이건 이미 진 거야. 그러니까 우리 안에 믿음이 있어야 돼요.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라는 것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지만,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편인 걸 믿고 살아가면 우리는 넉넉하게 이기게 된다. 그래서 오늘 본문 37절에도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나 혼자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는 없어요. 그런 교만은 버려야 됩니다. 내가 혼자 싸워도 마귀는 이길 수 있지, 너 절대 못 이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서 하나님께 꼭 붙어 있으면, 주님 안에 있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싸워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을 우리 안에 갖고 있어야 돼요. 이것이 승리 이상의 승리입니다. 승리자 이상의 승리자라는 거예요. 단순히 이긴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왕 노릇하면서 왕으로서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삼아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 왕 같은 제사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옛날 우리 주일학교 찬양에 그런 거 있잖아요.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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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하나님 나라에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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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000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나는 공 나는. 오, 잘하시네요. <laughs> 유년주일학교 출신이신가 봐요. 예. 여기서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이고 공주예요. 그럼 누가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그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만군의 주요 만유의 주이세요. 이미 모든 것에서 싸워 승리하신 분, 사망도 이기시고 승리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 하나님 나라의 왕자고 공주예요. 뭐가 두려우세요? 뭐가 초조하세요? 다 내려놓으세요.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무엇을 주시지 않겠는가라는 거예요. 자, 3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당신의 외 아들을 아끼지 않고 이 땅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하나님의 전부를 주신 거예요. 믿으세요? 이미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전부를 받아 누린 사람들이에요. 독생하신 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대신에 이 땅에 보내주셨단 말이죠. 가장 소중한 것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이미 주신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말씀하잖아요. 이 아들과 함께 전부를 주셨는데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믿음은 과연 들으실까? 과연 하나님 이것도 해주실까? 이것도 가능한가? 내가 구하고 있긴 하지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까? 라는 확실히 주님을 믿지 못하는 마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늘 불안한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전부를 이미 주신 분입니다. 그러니 우리 주님께 무엇을 구하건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그 뜻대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는 분이 바로 누구다? 우리 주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하는 거 아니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모든 것을 이미 주신 하나님께서 나의 선한 목자 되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주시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찾아주시겠다는 거죠. 열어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든지 주님 앞에 간구하시고 구하시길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찾게 하시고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주님의 전부를 받아 누린 사람들이다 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구한 대로 다 주시냐? 그렇지 않은 거예요. 세상의 야고보서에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의 즐거움을 위해서 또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는 것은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는 건 하나님 주시지 않아요. 왜요? 그것은 우리에게 오히려 해가 되고 하나님을 배반하게 되고 믿음을 잃어버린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런 건 주지 않으세요. 그런데 주님의 뜻에 따라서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의 마음으로 기도할 때 어떤 것이든 구해도 주님께서 반드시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 믿음을 가지시고 주님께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응답받는 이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뻐하고 감사하십시오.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전부를 주셨구나. 이 전부이신 가장 소중한 예수님을 주셨구나. 난 정말 복받은 사람이구나. 내 인생 축복받은 인생이구나. 난 정말 행복한 사람이구나 라는 믿음을 갖고 사시고 주님 앞에 간구하셔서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 이름으로 구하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죄 아래에 있는 죄의 종노릇 하는 것이 아니라 죽는 그런 길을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내 이름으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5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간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과 온전히 하나가 된 상태를 말하는 거죠. 주님의 마음, 주님의 생각, 주님의 뜻, 주님의 계획, 이게 바로 내 마음이 되고 내 생각이 되고 내 뜻이 되고 내 계획이 되고 나의 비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구하는 대로 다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신다. 그러므로 주님의 뜻을 깨닫고 주님의 마음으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이 말씀 믿으시고 간구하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지 않겠는가? 이 물음에 아, 주님께서는 다 주셨지, 이미 다 주셨지, 또 주시고 계시지, 또 주실 것이지 라는 믿음으로 기도하며 기도의 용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누가 감히 우리를 고발하고 정죄하겠는가 라는 질문이에요. 자, 8장 33절 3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자, 보세요. 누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겠는가? 주님께서 의롭다고 하신 자를 의롭다고 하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신데 누가 그런 우리를 정죄할 수 있겠는가? 죄 있다 할 수 있겠는가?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다라고 바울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진정한 재판관은 누구십니까? 온 우주 만물의 진정한 재판장은 누구세요? 하나님. 믿으십니까? 네. 하나님만이 판단하실 수 있고요, 하나님만이 판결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재판장이세요. 세상에서 우리를 보고 뭐라고 손가락질하고 뭐라고 비난하고 조롱하고 너는 이래서 이래, 넌 이런 사람이야 라고 단정 지을지언정 그거는 정확하지 않다는 거예요. 거기에 귀를 기울이지 마시길 바랍니다. 물론 우리의 불찰과 우리의 모자람과 우리의 죄 때문에 그런 것은 철저히 회개하고 다시 바로 잡아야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것, 내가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우리를 핍박하고 조롱하고 우리를 폄하하고 하는 것들은 듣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이성미라는 코미디언 아시죠?
네, 되게 신실한 분이시더라고요. 많은 연예인들이 그분에게 상담 요청하고요. 또 그분이 많은 연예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상담도 해주고, 또 그분을 통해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 이성미라는 분이 어떤 프로그램에서 나와서 이러는 거예요. 어떤 젊은 여자 연예인이, 아, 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이렇다 저렇다 할 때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니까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주위에 사람들이 댓글 보냐, 댓글 보기 싫은데 어쩔 때 보면 너무 마음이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성미 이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난 다른 그런 사람들이 말하는 거 안 들어. <laughs> 이렇게 얘기해요. 신경 안 써. 그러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그 사람들의 주관적인 어떤 사고를 가지고 그 사람들이 한 부분만 보고 판단해서 우리를 평가하는 거, 이거 듣지 않으셔도 돼요. 우리 주님 앞에 정직하게 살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의 재판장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고, 또 그것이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그 심판대 앞에서 결국 하나님께 칭찬받는 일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물론 사람들이 자꾸 뭐라고 하면 그것 때문에 내 마음이 영향을 받고 내 어떤 그런 것들이 어렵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판단하실 거니까, 하나님은 아시니까, 하나님은 아시니까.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아세요. 분명한 걸 아세요. 사람들은 한 부분만 보고 여러 가지 다양한 전부에서 한쪽만 보고 판단해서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전체를 다 보시는 분이에요. 처음 시작부터 끝까지 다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주님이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다 안다. 내가 다 살펴보고 있다. 너의 눈물을 내가 닦아줄 것이야. 잘못된 것들, 억울한 일을 내가 바로 잡아줄 거야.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고발과 정죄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를 판결하고 판단하고 재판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의롭다고 하셨어요. 누가 우리를 고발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고발과 정죄에 대해서 신경 안 써야겠지만, 우리도 함부로 다른 사람들을 고발하고 정죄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보는 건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 양면을 다 못 볼 수가 있어요. 위아래를 다 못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속내를 다 알 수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얼만큼 안다고 쉽게 판단하고 정죄하냐는 거예요. 판단과 판결과 정죄는 하나님께 달린 거예요. 심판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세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내가 판단하지 않아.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판단하셔. 나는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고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 행할 뿐이야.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감히 판단하고 판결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마귀는요, 계속해서 우리를 고발하고 정죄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중보하고 계시고요, 변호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아멘. 네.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저와 여러분을 해방하신 줄 믿습니다. 자유케 하신 줄 믿습니다. 이 자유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늘 그런 죄책에 눌려 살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건 사단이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자꾸 우리를 정죄하고 그 죄책감 가운데 사로잡히게 하고, 그래서 더 발전하지 못하게 하고 더 하나님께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주눅들게 만들고, 그 사단이 하는 짓이에요. 거기에 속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리 마귀가 우리를 헐들어도 그것에 넘어가지 말아야 됩니다. 너는 안 돼. 넌 죄인이야. 네가 무슨 하나님의 자녀야. 넌 그냥 답이 없는 존재야. 이렇게 얘기해도 넘어가지 마세요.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의 모든 죄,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다 십자가에서 용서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값을 치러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책감에서 벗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다고 마음껏 죄지란 얘기는 아니에요. 늘 주님 안에서 정직한 영과 정결한 영을 주시라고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 안에 거하는 삶, 말씀과 기도로 사는 삶을 살아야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거죠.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스스로 주님의 말씀과 또 기도하면서 비춰봐야 될 것이고, 그때그때마다 회개할 것이 있으면 회개해야 될 것이고, 그러나 사단의 정죄함에 우리가 놀아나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그것에 주눅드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는 그렇게 간단하고 가벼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은혜 안에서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 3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아멘. 그 누구도 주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는 거죠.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으리요? 라는 질문은 끊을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환난, 이런 억압과 고난이죠. 곤고, 곤궁하고 고통스러운 걸 얘기한 거예요. 박해, 핍박을 말합니다. 기근, 배고픔과 굶주림을 이야기합니다. 적신, 헐벗음과 결핍과 빈곤을 이야기합니다. 위험, 모험을 얘기합니다. 칼, 전쟁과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것이 있어도, 그런 상황에 처해도 결코 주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끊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떼어날 수 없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 36절, 37절도 읽어봅니다. 36절, 37절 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끊임없이 죽음의 위협을 받아요. 주님을 위해 죽음에 직면하게 될지라도 우리를 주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아, 요즘 시대에 무슨 순교가 있겠어요? 아니, 있습니다. 요즘 시대에도 기독교를 박해하는 나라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특별히 중동 지역 이슬람 문화권에서는 그렇습니다. 여전히 교회를 불지르고 또 아무 이유 없이 기독교인들을 죽이고 이런 일들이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해를 당하진 않지만 그런 어떤 그 혐오감을 느끼게, 우리로 하여금 기독교를 혐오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수치감을 느끼게 하고 또 그렇게 사회에서 좀 이렇게 좀 도태되게 하는 것처럼 막 몰고 가는 그런 분위기들이 우리 안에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사랑에서 결코 끊어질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가 확실하시기를 예수님 부탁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으로 인해서 이 모든 일에 우리가 넉넉히 이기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이 승리의 경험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루를 마감하면서 돌아볼 때, 아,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런 어려움과 핍박과 고난이 있었는데 주님 생각하고 주님 바라보고 날 사랑하시는 그 주님 사랑 안에서 거하면서 내가 오늘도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넉넉히 이겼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내일도 주님 부탁해요 하고 잠자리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38절 39절도 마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우리의 믿음의 선포가 되어야 됩니다. 이것을 확신해야 됩니다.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을 창조하신 조물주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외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이제 그 사실을 믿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주님은 돌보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해 가십니다. 매일매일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주님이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을 들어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십니다. 아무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왜요? 온 우주 만물의 참된 재판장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이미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쏟아 부으셨어요. 생명을 기꺼이 주신 분입니다. 그 무엇도 그 누구도 그 어떤 상황도 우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주신 주님께서 우리 편이다 라는 이 믿음을 가지시고 모든 것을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결코 끊을 수 없다라는 믿음을 선포하시며 매일매일 승리해 가시는, 최후 승리 얻기까지 승리해 나가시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명성의 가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